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한국에서 요거 만들면 대박난다. 요 시리즈입니다. Solar panel인데, 그죠? Solar 태양광 패널 여기 오른쪽에 보이죠? 요 태양광 패널 세고 차저입니다. 세고 차저. 세고 차저. 종이접기 여행용 태양전지판입니다. 뭐든지 충전할 수 있어요. 핸드폰도 충전하고 카메라도 충전하고 뭐 자, 많이 충전할 수 있는데 요 사람들이 원하는 게, 그죠? 한 5천 만 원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미 1,000만 원 정도가 들어왔고요. 후원자가 109명이고 아직 28일 동안 더 펀딩을 합니다. 요 펀딩 하는 세고 차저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요, durable이고 오래 가고요, portable이고 어디든지 이동식이고요, efficient 하다, 효율적이다, 이렇게 돼서 solar cell을 갖다가 집어넣어 놓고 USB 포트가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연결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게 뭐 ETFE 코팅까지 해서 뭐가 녹이 슬지 않고 뭐 그런 게 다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세계 최초의 종이접기에 영감을 받은 여행용 태양열 전기 충전기인 세고 Solar Charger를 선보입니다. 세고 Solar Charger는 충전기죠. 차저가 충전기입니다. 모험가, off-grid, 그러니까 뭐 집에 아니고 밖으로 나왔을 때 예상치 못한 상황, emergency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하고 공간 효율적인 전원입니다. 그죠? 이게 뭐 전기라는 거죠. 전원이라는 거예요. 배치 가능한 space array에 영감을 받아서 최적의 성능, 내구성, 휴대성을 위해서 설비되었습니다. 보시다시피 <laughs> 자석으로 딱 붙여놨다가, 그죠? 딱 접으면 조만합니다. 그죠? 네모나게, 그죠? 조그만 거 딱 접어가지고 어디든지 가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종이접기 같은 거예요. 종이접기 같이 한 사람이 이렇게 피는 거죠. 피고 손에 든 거, 왼쪽에 이 남자가 오른쪽 손에 <laughs> 아이고, 손에 힘줄이 잔뜩 나 있네요. 그죠? 이 사람이 들고 있는 게 요만합니다. 그래서 태양은 언제든지 뜨고요. 그래, 언제든지 우리가 태양광을 가지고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리가미라는 거죠. 오리가미, 오리가미, 일본의 오리가미 <laughs> 종이접기. 종이를 복잡한 모형과 패턴으로 접는 기술인 종이접기는 엔지니어에게 초소형의 강력하고 안정적이고 가볍고 유연한 구조를 만드는 기술을 제공하여서 우주 또는 의료기기에 이상적입니다. 우주에서 이미 이렇게 오리가미 식으로 해서 태양광을 펼쳐요. 태양광 채널을. 종이접기는 엔지니어링과 디자인의 획기적인 발전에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특허 출원 중인 종이접기 패턴은 컴팩트하고 공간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배치할 수 있는 동기화된 패널을 갖추고 있어서 태양광 응용 분야에 이상적입니다. 우주에는 지금 이렇게 <laughs> 펼쳤다, 폈다 하는 겁니다. 이거 펼치고 우주까지 올라갈 수 없잖아요. 그죠? 딱 접어가지고 같이 갔다가 우주에서 태양광을 박 피면 우주는 좋은 게 밤낮이었기 때문에 24시간 태양광이 있어요. 24시간 발전합니다. 우리는 나사의 엔지니어들과 함께 연구하고 그들이 발사를 위해 콤팩트하게 보관하지만 궤도와 그 너머에 배치될 때는 넓은 표면적을 제공하는 그 가능한 공간에 전부 쫙 펴서 태양광 전지판을 종이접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그죠, 수년간 연구했고 그것을 응용해서 우리가 지구 기반 응용 프로그램에도, 그죠, 사용하게 된 겁니다. 언제 사용할 수 있느냐 볼게요. 캠핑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캠핑할 때 충전 다 해야 되잖아요. 그죠? 캠핑할 때 뭐 TV 켜야 되잖아요. 뭐 이런 거 노트북 켜야 되잖아요. 예, off grid 언제든지 어디서나 집을 떠났을 때, 그리고 emergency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내 핸드폰이 충전이 안 돼 있어서 사고가 나서 빨리 연락을 해야 될 때 이게 충전용으로 쓰이고요. 집 주변에서도 집 밖에 뭐 마당에서, 그죠? 마당에서 이거 펼쳐놓고 마당에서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태양광 발전은 그리드에서 장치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다용성 독립성을 제공합니다. Solar는 에너지 자급자족을 시키고 에너지 안보 및 화석연료에 대한 의존도 감소에 대한 확신을 제공합니다. 그래가지고 캠핑 갔어요. 캠핑 가가지고 쓰고 있고 어디서든지 손쉽게, 그리고 노트북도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노트북 바로 앞에 펼쳐놓고, 그죠? 밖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주로 뭘 차지하는지 볼게요. 스마트폰 차지합니다. 카메라 차지합니다. 스마트워치 합니다. GPS나 라디오 차지합니다. 태블릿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뭐 그 전등이라든가 뭐 후라시, 그 다음에 portable battery pack을 차지해서 배터리 팩을 충전시켜서 내가 핸드폰이나 이런 데 스마트폰을 쓰고 있고, small power stations, 조그마한 이런 저장기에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충전하는 것들 전부 다 여기 다 볼 수 있죠. 뭐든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충전하죠. 스마트폰 충전하죠. 할 수 있어요. 자, 어떤 식으로 이게 차지가 되는지, 태양광을 받아서 태양광을 집적해서, 그죠? 집적해서 그거를 스토어 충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충전해서 다른 물건들을 차지 충전합니다. 지금 이렇게 태양만 있으면 어디든지 펼쳐놓기만 하면 돼요. 어디든지 펼쳐놓는 거. 그리고 두 개, 세 개를 한꺼번에 펼쳐놓고 <laughs> 쓸 수도 있는 거죠. 우리는 세고 차저가 야외 모험과 off-grid 상황에 직면하는 가혹한 물리적 환경적인 조건을 견딜 수 있도록 차지했습니다. 두 개 가지고 하나는 핸드폰 차지하고 뭐 하나는 여러 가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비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하는가? 비가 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녹슬지 않고 잘 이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우리가 놓기 때문에 빗물이 밑으로 흘러내리니까 끝이죠. 괜찮아요. Portable입니다. 당연하게 우리가 백팩 속에 집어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우리는 캠핑, 하이킹 그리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할 때 의존하고 싶은 세련된 휴대 가능한 태양열 충전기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지금 이거 오토바이죠. 모터사이클 위에다가 충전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Compatibility 어디든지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모듈식 커넥터 박스를 사용하면 모든 휴대용 power bank, 발전소, USB, 전자장치 전부에다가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세고 solar charger하고 다른 portable 충전기하고 한번 비교를 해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데는 그죠 5와트 정도 뭐 10와트 정도를 충전한다면 같은 시간에 25와트를 충전을 한다라는 거고, 뭐 다양하게 다른 데는 안 되는데 그죠 굉장히 손쉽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Port swapping 해가지고 언제든지 여기에 걸었다가 저기에 붙였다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180도로 돌려가지고 adjustable 하게 할 수도 있고요. 앵글을 그죠 달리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solar cell을 아주 튼튼한 걸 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견고한 패널의 장점으로 기존의 휴대용 접이식 패널보다 아주 우수하다. 다른 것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다른 거는 네모나서 피기가 힘들고 뭐 그런데 이거는 그냥 자동으로 쫙 펴져요. 종이접기처럼 오리가미처럼. 세고 차저의 획기적인 디자인은 견고한 영구 태양광 패널의 구조적 강점과 접이식이기 때문에 아주 조그매지는 거죠. 휴대성 이점이 있다 이렇게 합니다. 그죠? 다른 거보다 8배로 더 너비가 넓어져요. 왜냐하면 조그만 팩인데 그거를 쫙 피면은 그죠? 종이접기처럼 쫙 피면은 이렇게 넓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효율성이 있다 이런 거고요. 가격대가 지금 나옵니다. 가격은 395불이다가 289불 하고 있어요.
Early bird 미리, 그죠? <laughs> 미리 산다면 289불입니다. 그리고 standard, 이거는 이제 standard solar charger 일반인들에게는 조금 뒤에는 345불로 가고 그 다음에 지금 두 개를 한꺼번에 살 경우에는 575불, 그죠? 60만 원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premium solar charger라는 게 또 따로 있어가지고 475불 하고 499불 하고 두 개 사면은 940, 한 100만 원 정도 사면 두 개를 사서 solar charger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예. What's included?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 알아볼게요. 세고 차저는 아주 가벼운 kickstand, 그죠? 스탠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탠드 바짝 세운다는 거죠. 이렇게 스탠드 앞에 비스듬하게 세워놓고 뒤에 스탠드가 있어요. 우리 그 뭐 홍보 선전하기 위해서 패널, 그죠? 앞에 이 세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Kickstart side solar charger to solve 해서 스펙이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어요. 예. 스펙이 다 나와 있습니다. Solar는 어떻게 되고 engineering design, 우리는 지상파 태양광 모듈을 완전히 재설계하여서 영구 태양광 array의 내구성과 강성 특성으로 공간 최적화, 휴대성, 소형화, 견고성 이런 거 다 만들었습니다. SunPower 태양전지, SunPower 태양전지는 시장에서 선도적인 광전지입니다. 이 셀은 grid line 전기 접점이 셀 후면에 있어서 태양광을 최대한 흡수하는 데 효율적이기 때문에 기존의 단결정 셀보다 더 많은 햇빛을, 그죠? 우리가 수확한다. 내구성 아주 강하다 이런 거죠. 균열을 줄이고 균열에 저항하는 성능 이런 거 없어요. 성능 표준 단결정 셀과 달리 SunPower 셀은 업그레이드된 중복 전기 연결을 활용하여 일반 단결정 셀보다 음영에서 더, 그러니까 그림자가 졌을 때 전원 출력을 제공함으로 패널이 부분적으로 가려지면 상당한 출력 손실이 발생하거나 완전히 작동이 중지될 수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다. 관절, 견고한 관절이 중요합니다. 이게 접고 피기 때문에 관절이 아주 견고하고 안정적이고 오래 쓸 수 있다. 튼튼하다. 견고한 조인트가 있는 접이식 패널은 안정을 유지하고 휴대용 패널의 전반적인, 일반적인 이런 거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내성도 있고 자기 청소, 스스로 청소하고요. 경량이고 가볍고요. 통합 전원 충전기이고요. 자석이 붙어가지고 자석에 딱딱 뗐다 붙였다가 할 수 있습니다. 조작하는 것도 너무 쉬워요. Timeline 뭐 이렇게 어디든지 하고 있어요. 이 아이안 에스핀 플린 이런 사람들이 그 회사의 주인들입니다. 문의하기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세고 차저를 한번 실제로 보여드려 볼게요.
예. 세고 차저입니다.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예, 종이접기처럼 오리가미처럼 이렇게 접어서 한다. 이런 이야기죠. 예.
And optimized for performance, durability, and portability. We backpack and travel in some of the world's most remote areas and know how limiting it is to run out of power. Solar energy gives you the independence to power your devices off the grid, but you need space. Our revolutionary and patented solar charger deploys to 8 times its stowed size and easily compacts down to store, proving solar energy can be space efficient.
어디든지 가서 다 쓸 수 있네요. 그죠? 일반 접이식보다 8배로 더 많은 에너지를 충전한다.
It's perfect for camping, hiking, and providing reassurance when preparing for the unexpected.
쫙 펴가지고요. 자석에다가 딱 붙이는 거예요.
We have showcased the Sego Charger to more than 1,000 experts in solar, tech, and outdoor gear, and the response has been incredible.
너무 간단하죠.
We are blown away by your support. Your feedback has been crucial in incorporating essential features.
이야. 간단해요. 요만해요. 요만한 거, 그죠? 딱 꺼내가지고 어디든지 세워놓고 충전하고 가면 돼요.
We are engineering this product to last with high-quality materials and joints designed to endure thousands of folding cycles.
이거 가볍고 견고하고 정말 좋네요.
The resilient design and connections are weatherproof to withstand wind, dust, and rain.
이거 정말 사고 싶어요. 우리나라에서도 빨리 이거 만들면, 그죠? 만들어서 가격대가 그죠?
The charger is equipped with SunPower solar cells, which surpass the performance and lifespan of any other photovoltaic cell on the market.
두 개 사는데 100만 원 정도고, 하나 사는데 30만 원, 30, 40만 원 합니다.
An ETFE laminate protects the panels, shielding the cells from prolonged UV exposure. A modular electrical connector box makes it compatible with any portable power station, USB electronic, or multiple panels connected for a power boost.
어디서나 일할 수 있어요. 이거만 있으면.
The built-in charge controller and shade interruption recovery system ensure optimal energy output for any environment.
이거 한번 사놓으면은 한평생 쓰는 거니까 두 개 사도 되겠어요. 그죠?
Our innovative mounting solution uses smart programmable magnets to secure the solar charger to a variety of mounting options.
<laughs> 집에서도 이거 쓰면은 전기세가 안 나오네.
The tripod attachment can be adjusted to the sun's angle and enables users to set up on uneven ground and keep stable in wind.
그렇죠. 태양이 비치는 쪽으로, 그죠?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면 좋죠.
For our more adventurous customers, we are making a premium carbon fiber model that is stronger and lighter.
어이구, 히말라야 등산 가서도 우리 핸드폰 쓸 수 있어요. 이렇게.
Whether you are an avid camper or simply preparing for the unexpected, the Sego Solar Charger can give you the peace of mind to go farther off the grid, explore without limits, and travel beyond your frontier.
<laughs> 아이고, 좋습니다. 이거 하나 사고 싶어요. 예, 만들어주세요. 우리나라에서도 아이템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만들면 대박난다. 이 스토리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데 이거하고 똑같이 만들면 안 되겠죠. 예, 킥스타터 물건을 한번 오늘 보셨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여러분 구독 버튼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네.